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간 이사야서 십구 장의 내용은 애굽에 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두 가지 내용이 크게 소개가 되는데 일 절부터 십칠 절 읽었던 내용에서는 애굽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애굽을 향하여 하나님이 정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고요. 그리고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 내용에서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은 이것이다 말씀하시는데, 이 애굽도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될 것에 관하여 예언해 주는 말씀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가까운 미래에 있게 될 일들에 대하여, 또 하나는 궁극적으로 먼 미래에 있게 될 일들에 대하여 예언하는 말씀 소개가 됩니다. 당시 역사적인 상황은 어떠했는가? 앗수르 나라가 계속적으로 세력을 확장하게 되니까 유다는 이제 앗수르로부터 또 위험을 당하게 되니까 이 유다 나라는 남쪽에 있는 나라를 또 바라보게 됩니다. 어리석게도 당시의 왕들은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보다는 눈에 보이는 현실을 어떻게 타개해 나갈까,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나갈까 하는 생각에 계속 다른 나라의 도움을 의지하려는 태도를 버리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애굽을 향하여 손을 내밀려 하는 것 다 소용없는 일이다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대한 뜻이 무엇인가? 이 애굽 나라를 낮추시겠다는 거예요. 심판을 통해서 그들을 낮추실 것이다. 그러니 애굽을 의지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먼 훗날에는 이 애굽 나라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애굽에서도 새로운 놀라운 일이 있게 될 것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 나라는 하나님 백성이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할 대상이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요. 오직 하나님만, 그분만이 의지의 유일한 대상이다 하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마찬가지죠. 어, 애굽이라고 하는 이 세상의 내용들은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구원해야 될 대상이고 오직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준다 하겠습니다. 애굽에 대해 정하신 뜻, 오늘 읽었던, 읽었던 말씀 중에 십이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애굽의 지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고 곧 너에게 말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통하여 대하여 정하신 뜻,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또 조금 뒤로 가셔서 십칠 절 한번 또 가서 보시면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하여 정하신 뜻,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뜻 앞에는 애굽의 술사들, 애굽의 모략가들, 애굽의 지도자들 다 소용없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계획이, 그들의 생각이 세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뜻이 반드시 애굽에 서게 될 것이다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표현입니다. 이 애굽 나라에 어떤 일이 있게 될 것인가? 먼저는 내적인 파국 상태가 닥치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예언해 주십니다. 일 절 한번 보세요. 일 절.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실 것이다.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애굽의 우상들이 떨 것이고 애굽인의 마음이 녹게 될 것이다. 어떠한 일이 있게 될 것인가? 이 절에 애굽인을 격동시켜서 애굽인을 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보여주냐면 이어지는 말씀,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고 성읍이 성읍을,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다.
자기 동족 안에, 자기 민족들 안에서 서로 싸움과 다툼과 전쟁이 벌어지게 될 것을 말해주는 표현이죠. 하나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들을 향하여 파하실 때, 치실 때 많이 사용하신 방법이 이런 방법이라는 걸 우리가 알죠. 자기들 스스로 혼란이 일어나서 자기들 스스로 치고 자기들 스스로, 스스로 죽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애굽 나라에도 이러한 내적인 파국 상태가 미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고 그의 계획을 하나님이 깨뜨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내적인 파국 상태가 되니까 어떻게 할까요? 역시 자신들이 믿는 신들에게 도움을 구하고 도움을 찾는 자세를 가질 것이죠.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을 것이다. 그러나 결과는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내적인 파국 상태가 되니까 앗수르 나라가 세력을 키워서 그 나라를 치기가 아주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앗수르의 포악한 주인의 손에 애굽이 그들의 손에 맡겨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 당시 앗수르를 말합니다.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분명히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확증하기 위해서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하신 그 말씀에 마치 인을 치듯 이런 말씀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런 일이 되게 되니까 이 애굽의 지도자들은 무능하고 어리석고 미련해질 것을 말하는 거죠. 십일 절에 보면 소안의 애굽의 도시입니다. 소안의 방백들이, 바로의 지혜로운 모사들이 다 어리석게 되고 우준하게 될 것이다. 애굽은 그런 일들 속에서 올바른 길을 찾지 못하고 계속 그릇된 길을 가게 될 것이다. 그것은 마치 토한 자가 취한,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는 것 같을, 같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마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린 것 같게 하였다. 그 애굽이 길을 찾지 못할 그런 상황을 예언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애굽인은 부녀와 같을 것이라고 말하고 오히려 유다의 땅이 애굽의 두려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일이 있게 될 것인데 너 유다야, 왜 애굽을 바라보고 왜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냐, 이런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것이죠. 이 애굽에 대한 궁극적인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이하에서 주어지게 되는데 십팔 절 한번 보세요. 그날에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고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게 될 것이다. 십구 절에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을 것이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다. 이 기둥을 세운다 이 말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 예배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 구체적인 과정에 대하여 이십 절에 소개하시기를 하기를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 보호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건져주실 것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호와가 누구이신가를 애굽에게 알게 하실 것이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고 경배할 것이고 여호와께 서원하고 서원한 대로 행하게 될 것이다. 애굽의 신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이 신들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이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일로 말미암아 그곳에서 하나님께 경배하게 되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실 것이다. 애굽 나라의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펼쳐지게 될 것을 말씀해요. 그런데 애굽 나라뿐만 아니라 당시의 세력을 떨치고 있는 이 앗수르도 결국 패망을 당하게 되고 이 앗수르에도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일어나게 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해 주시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할 것이다.
마지막 절에 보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들 경영하셔서 하나님이 보여주실 그 결말은 이방의 백성들이 마침내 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일어나고 돌아오게 되리라고 하는 말씀이 주어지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계 많은 열방 가운데서 그 나라를 부르신 목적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에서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기 직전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세계 모든 나라 가운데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았다. 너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 나라가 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제사장과 같은 역할을 해서 열방에 있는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인도할 것을 알려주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세계의 역사 경영의 분명한 뜻은 처음에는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구원의 역사를 준비하시고 마침내 이 이스라엘로부터 온 세계의 주의 평화의 복음이 증거돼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러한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그 나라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 우린 다 이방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이 복음의 놀라운 은총이 임해서 우리도 하나님 백성으로 오늘을 살고 내일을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오늘 우리를 통해서도 또 아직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또 아직도 복음을 받지 못하는 세계 여러 나라에 이 사역이 계속 이어지도록 우리가 이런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위하여서 기도하고 온 세상에 주의 복음이 편안하게 증거되고 세상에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주께서 이 땅에 약속하신 대로 다시 강림하시게 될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이 세상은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하고 부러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구원해야 할 대상이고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또 오늘을 또 남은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더웠던 또 지난 밤도 하나님 은혜로 또 잘 쉼을 갖게 하시고 이 새벽 시간 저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에게 미치게 하신 주의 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원의 복음을 받게 하신 하나님, 저희들을 제사장과 같이 세우셔서 아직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또 저희의 민족과 나라를 통해서 복음을 듣지 못한 세계의 모든 곳에 주의 평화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저희가 오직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 외에 아무도 없음을 언제나 기억하고 모든 일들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언제나 찾고 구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